대장동 사업에서 성남시가 5,503억에 상당하는 사전 확정 수익을 얻었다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네, 이 도시개발법에 의한 그 도시개발 사업 중에 이와 버금가는 정도의 개발 수익을 사전 수익을 확정한 사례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제가 뭐 지자체 사업이기 때문에 그렇게 비교해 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뭐 상당한 수준으로 보입니다.
근데 최근에 이 상당한 수준의 개발 이익을 거뒀음에도 불구하고 개발 이익을 왜 100% 공공개발을 통해서 전부 환수하지 못했냐를 가지고 논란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 그랬는지 제가 그 과정을 좀 살펴봤는데요. 2005년 LH는 성남시 대장동 공영개발 사업을 추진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2010년 돌연 공영개발을 철회했죠. 당시 이명박 정부와 한나라당 국회의원의 압박으로 대장동 공영개발 첫 번째로 좌절된 것입니다. PPT를 보시면 2009년 10월 7일 LH 통합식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이 LH는 민간회사와 경쟁할 필요가 없다. 민간 기업이 이익이 나지 않아 하지 않겠다는 분야를 보완해야 한다는 취지로 얘기를 했고, 바로 다음 날 LH 이지송 사장이 민간과 경쟁하는 부분은 폐지하겠다고 발언을 했고, 2009년 10월 20일 LH 국정감사에서 신영수 한나라당 국회의원이 민간에서 추진하고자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있고 대통령께서도 말씀했으니 하지 말아야 한다는 취지의 이야기를 또다시 한 바가 있습니다. 2010년 6월 28일 LH는 대장동 공영개발 사업을 철회를 결정했는데요. 이때 LH의 공영개발을 포기하라고 압박한 한나라당 신영수 국회의원의 동생은 대장동 로비 사건에 연루돼서 수억 원대 뇌물을 받은 혐의로 구속된 바가 있었습니다. 장관님, LH 공영개발을 포기시킨 이 국회의원의 친동생이 대장동 개발 사업을 노리던 민간 개발업자에게 뇌물을 받았다면 이게 뇌물은 누구에게 갔을까요?
그 뭐 오래전의 일이고 뭐 제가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정확히 모릅니다.
네, 대답하시기 곤란하실 것 같습니다.
예.
명백하게 토건 비리 세력과 국민의힘의 유착관계가 있는 대장동 개발을 세력들이 좌절시킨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두 번째 PPT 보시겠습니다. 이재명 성남시장은 취임 직후에 대장동 개발 사업을 공영개발로 변경하겠다고 밝히고 성남도시개발공사 설립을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출범하기까지는 무려 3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요. 성남시 의회에서 다수 의석을 차지하던 국민의힘의 전신이었던 우리 새누리당 소속 시의원들이 공사 설립을 반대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성남도시개발공사 설립 의견 청취안을 부결시켰고 설명회를 세 차례나 거부했고 상임위 및 본회의에서 심사를 보류했습니다.
2012년 12월에는 성남도시개발공사 설립 반대를 당론으로 내세우며 집단으로 등원을 거부한 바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2014년 예산안 심사가 보류됐고 성남시는 사상 초유의 준예산 사태에 직면하기도 했습니다. 시의회는 공영개발을 위한 지방채 발행 역시 반대했습니다. 성남시가 1조 5천억이나 달하는 사업을 감당하기에는 재정이 어렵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지방채를 발행해야만 했을 텐데 4,562억 원의 지방채 발행을 추진했으나 새누리당 시의원들이 재정 파탄이라는 이유로 비판하고 반대한 바가 있습니다. 2011년 11월 21일 성남시의회 본회의에서 박완정 시의원은 무모한 지방채 발행과 도시개발공사 설립 계획을 당장 그만둬라 라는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새누리당 시의원들은 민간 개발이 원칙이라는 입장에서 공공개발을 민간개발로 전환해야 한다는 주장을 하기도 했는데요. 2012년 2월 24일자입니다. 대장동 개발은 원래 민영개발이 원칙이었다. 이재명 시장이 성남시장에 된 이후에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대장동 개발허가를 해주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다. 원래 대장동 개발은 민영개발이 중심에 있었기 때문에 민영개발회사의 이익이 얼마가 남든 손해가 남든 개발 허가를 내줘야 한다라고 생각한다며 그런 발언을 하고 공공개발을 또 한 번 좌절시킨 바가 있습니다. 결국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은 100% 공공개발을 할 수가 없었고 그래서 새로운 방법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시위에서 반대하는 한 1조 5천억에 달하는 사업비를 조달할 수가 없었고 그래서 찾아낸 묘수가 바로 민간 합동개발 방식인데요. 민간에서 자금을 조달해서 대장동 개발 사업뿐만 아니라 주민의 숙원 사업인 1공단 공원 조성 사업까지 맡게 하고 사업이 잘 풀리지 않더라도 성남시가 우선적으로 배당을 가져가게 하는 사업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한마디로 리스크는 민간에 부담시키고 공공의 이익은 반드시 환수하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2015년 성남시는 제1공단 조성에 2,561억, 사업 배당에 1,822억을 우선적으로 가져가는 협약을 맺었고요. 2017년도에는 사업 약정에도 없던 대장동 사업부지 북측 터널 공사 그리고 배수지 신설 비용으로 920억 원을 추가로 더 환수하는 조치까지 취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성남시가 환수한 이익은 5,503억에 이릅니다. 사업 추진 초기에 예상됐던 개발이익은 3,500억에 불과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치로 공공환수를 이끌어낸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국민 모두가 이 화천대유의 자금이 그러면 어디로 흘러갔느냐고 묻고 계십니다. 그게 이 사건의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화천대유 국민의힘 비리게이트의 자금 흐름 관련된 연루인사를 보면 왜 국민의힘이라고 이야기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국민의힘 곽상도 의원 아들입니다.
곽 의원의 아들은 화천대유에 근무하면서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금액의 50억 원의 퇴직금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박영수 특검입니다. 법률 고문으로 있으면서 1,500억 원을 받았고 그에 따른 특혜 분양 시비에 이르렀고 그의 인척은 100억 원을 받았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남욱 변호사입니다. 한나라당 중앙당 청년위원회 부위원장을 역임했던 그런 사람이고요. 이분은 민간사업과 관련해서 LHD 공공개발 막아달라는 청탁을 했다는 이유로 구속기소가 되기도 했던 분이었습니다. 김만배 씨가 또 이제 정점에 계신 분이신데요. 이분은 화려한 법조계 인맥을 활용해서 토건 법조 국민의힘 카르텔을 만들었고 급기야는 김만배의 친누나가 윤석열 후보의 부친의 집을 사주는 일까지 발생하였습니다. 이것을 우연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우연을 가장한 필연인지 수사가 반드시 필요한 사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